안녕하세요. 오늘 선생님 오쌤입니다. 3학년 11월 셋째 주 목요일 수능날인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올렸죠? 진짜 많이 올린 거예요, 이 정도면. 더 못 올리겠더라고. 자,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거 다 1이니까 어차피 수학 이지. 보통 탐구가 어려우면 안 되는데. 자, 쉬었고요. 결과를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오? 오? 와, 5 맞췄네요, 딱. 자, 어떻게 할지 한번 엔딩을 가보도록 하죠. 원래 엔딩 보려고 하는 맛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울적해지는 시간인데. 자, 결과. 타운. 꽃가게. <clears throat> 귀엽다. 새로운 엔딩이고 구상력을 올렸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고요. 그 다음 똑같고 똑같고 똑같습니다. 꿈은요? 아니, 사범대를 간 적이 없고요. 오늘 여기까지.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다음은 수학 중점으로 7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